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시장 후보 조광한입니다. 저 조광한이 힘있는 여당 시장이 되어 잠든 남양주를 깨우겠습니다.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교통, 특히 철도교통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남양주는 미래로 나갈 수 없습니다. 시간이 걸린다고 단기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결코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철도교통 혁신이야말로 남양주를 위해 가장 중요한 일이기에 기꺼이 나서겠습니다. 우리 당의 이재명 경기도지사 후보와 수도권 동북부 경제중심도시 남양주를 위한 정책 협약을 맺어 경기도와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중앙정부와도 손잡을 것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인적 네트워크를 총동원하여 남양주를 경제자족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문화예술도시 남양주를 만들겠습니다. 73사단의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판문점 선언으로 시작된 남북 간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남양주 시민들이 풍요로운 문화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복합문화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문화, 예술, 공연, 스포츠 경기, 전시장 등 복합 기능을 가진 다산 아레나를 건설하고 대학로를 뛰어넘는 연극타운을 만들겠습니다. 스위스의 작은 도시 다보스는 세계의 유명 인사들이 모이는 다보스 포럼으로 세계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남양주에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계십니다. 다산 인문 포럼을 만들겠습니다. 세계의 학자들이 모여 함께 인문을 토론하고 세계의 미래를 논의하는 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보스를 능가하는 세계적인 포럼 도시 남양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저는 남양주 곳곳을 돌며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린벨트 규제에 대해 호소하는 분, 멀쩡한 땅을 수용당할 위기에 몰렸다고 억울해하는 분, 불법 영업에 몰려 먼저 보낸 아들이 아픈 사연을 호소하는 아버님의 가슴 맺힌 사연도 들었습니다. 모두 시대에 뒤떨어진 각종 규제에서 나온 일입니다. 남양주 전체 면적의 9.4%가 넘는 곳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입니다. 남북 관계가 발전하면 군사시설 보호구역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 토지를 활용하여 남양주의 발전을 위해 쓸 수 있습니다. 6.13 지방선거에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바쁘신 분들은 8일과 9일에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가까운 투표소에 가시면 됩니다. 6월 13일은 본 투표일입니다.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한 표가 남양주를 바꿀 것입니다. 남양주를 바꿀 사람, 저 조광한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철도교통과 신산업단지와 문화예술 클러스터가 같이 어우러진다면 남양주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도시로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확신입니다.
기호 1번 조광한, 기호 1번 조광한. 단 한 번을 만나는 사람이라도 1번. 오직 하나 남양주시 발전을 위해 열린 가슴으로 뜨겁게 이야기 주고받으며 시민의 아픔을 가장 먼저 챙기는 기호 1번.
조광한 최고! 첫째는 완전한 철도교통의 완성입니다. 둘째는 4차 산업형 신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문화예술의 복합 클러스터를 반드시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구비된다면 남양주는 살고 싶은 남양주, 자랑스러운 남양주, 떠나고 싶지 않은 남양주가 될 것이고 우리의 후배 세대들은 가장 남양주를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제가 해내겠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경험과 노력을 다 쏟아부어서 반드시 일궈내겠습니다.
뭐래도 1번 조광한 남양주시 바꿀 사람, 남양주의 발전을 위해서 1번 선택해요. 누가 뭐래도 1번 조광한 남양주를 바꿀 사람, 남양주의 미래를 만들어갈 기호 1번, 기호 1번, 기호 1번 조광한. 누가 뭐래도 조광한 남양주를 바꿀 사람, 남양주의 미래를 만들어갈 기호 1번, 기호 1번, 기호 1번 조광한.